안녕하세요. 파트너스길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화성시 송산면 삼존리에 있는 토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삼존리라는 곳이 어딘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삼존리라는 곳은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송산마도 IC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강시장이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고요. 송산그린시티 남측 산업단지가 자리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삼존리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가 거의 없고 농림지와 녹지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좋은 입지의 계획관리지역 토지 물건이 잘 나오지 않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토지는 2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고 244평 코너 토지이며 관공서, 병원, 학교, 식당 등 생활에 있어서 꼭 필요한 편의 기반 시설이 비교적 가까운 곳에 잘 갖추어져 있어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도 높은 토지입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 송산마도 IC와 가깝고 남측 산업단지와 매우 인접해 있으며 생활에 필요한 편의 기반 시설이 가까운 곳에 인접해 있는 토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토지는 공장을 하기에는 조금 아까운 땅이 될 것 같고요. 주거 임대 수요도 많은 지역이다 보니 1, 2층은 상가로 빼고 3, 4층은 원룸이나 투룸 이런 건물을 짓거나 M2 골프장과 연계해서 마케팅할 수 있는 스크린 골프나 골프샵, 분위기 있는 카페나 식당 이런 상업시설을 짓는 것도 괜찮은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안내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편하게 유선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트너스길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